돈 없이 결혼한 자의 최후. 이십 후반에 둘이 합쳐서 딸랑 삼천만 원 가지고 결혼 생활 시작함. 결혼식 할 돈도 없고 아끼려고 동네 성당 빌려서 간단하게 식 올리고 집도 투룸 전세로 시작함. 둘이 아껴가며 모아서 오 년 후 경기권 구축으로 이사가고 또 삼 년 후에는 신축 아파트 분양 받아서 들어감. 현재 딸내미 하나 키우면서 잘 사는 중. 돈 없이 결혼해도 부부 두 명이서 아끼고 모으면 충분히 가능하더라. 돈 때문에 너무 걱정 말자.
데이트 통장 어떻게 생각해? 내 성별 일단 남자고 나 사십만 원, 여자친구 삼십만 원, 총 한 달 데이트 예산 칠십만 원임. 내가 차가 있어서 차유지비, 기름값, 톨비는 다 내가 감당함. 둘이 결혼 생각 있어서 한정된 예산 안에서 알뜰히 생활하려 노력 중. 데이트 통장 하는 사람 정상. 데이트 통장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정상. 서로가 서로를 욕하는 사람 비정상이라는 거 알고 있어. 근데 오늘 여사친이랑 이야기하는데 부정적이네? 님들은 어떻게 생각해? 아래는 투표 결과.
군생활 잘하는 애들 신기해. 학교만 다니다가 군대 왔는데 어떻게 하면 사회에 잘 적응하고 선임들이 자기를 좋아해 줄지 알고 있는지, 자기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고 그냥 태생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건지도 모르겠음. 운동 잘해, 일 잘해, 싹싹해, 재밌는 썰 잘 풀어. 얘네는 전역하고도 직장생활도 에이스로 잘하더라. 이런 애들은 그냥 타고난 거냐?
타고난 거 아닐까?
난 매사 귀찮던데 크크.
군대는 멀쩡하던 애들도 병신 만드는 곳이라 정상적인 애들이 이상한 취급받음.
사회력 만렙.
결혼 일 년차 시댁 제사 문화. 시댁에 명절 보내러 갔는데 제사를 크게 지내는 집이야. 교과서에 나올 법하게 제사상의 정석으로 차려. 제사상뿐만 아니라 두루마기도 두르시고 예법 같은 것도 다 전통 따르거든. 남자 어른들은 아예 겸상도 안 하고 주방에 들어오지도 않으시더라. 정말 물 한 방울 안 묻히시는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었어. 시어머니가 안 계셔서 거기 가면 큰어머니 작은어머니들 사이에서 일 돕는데 이번 명절에는 일손 돕는 며느리가 나 혼자였어. 시아버님은 고생했다 고맙다라는 말씀 한마디도 없으시고 나를 그저 일할 사람으로 여기시는 것 같아서 너무 서운하더라. 우리 집은 제사도 없고 명절에 여행 다니던 집이라 제사도 이런 가부장적인 분위기도 너무 낯설어. 타임머신 타고 조선시대 온 것 같아. 남편이 내 눈치 보면서 옆에서 계속 같이 일 돕는데 여자가 해야 한다는 둥 여자는 이런 거 배워야 한다는 둥 어르신들의 장난 섞인 듯한 말씀도 듣기 불편하더라. 시댁에 가지 않는 방법도 있지만 그건 연 끊는 거랑 다름없잖아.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잘 처신할 수 있을까? 조언 좀 해줘. 다른 글 보니까 재산 이야기도 있던데 둘이서 돈 모으고 빚내서 결혼했어. 몸사진 찍는 남자친구. 오늘 남친네 침대에서 놀고 있는데 내가 치마에 스타킹 복장이었거든. 갑자기 엉덩이까지 치마 올리더니 내 엉덩이 사진 찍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야 뭐해? 했는데 웃으면서 한 장 더 찍음. 그래서 내가 그걸 왜 찍냐고 지우라고 했더니 어차피 얼굴도 안 나오는데 뭐 어떠냐 이러면서 웃으면서 안 지움. 그 이후에 지우라고 네 번 정도 말했는데 웃으면서 싫다고 자기가 엉덩이 사진 간직할 거라고 이럼. 마지막에 집 오기 전에 다시 한번 지우라고 정색하니까 알았어 지울게 이랬는데 실제로 지우는 거 못 보고 옴. 알몸 사진도 아닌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? 여자들 말고 남자들 입장에서 특히 댓글 좀 달아줘봐.
남편 덕분에 삼 년 만에 연봉 두 배 됨. 남편 만나기 전엔 그냥 나 같은 사람 회사에서 거둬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살았음. 그래서 내가 회사에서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다는 생각도 못했었고 나는 나름 열심히 하는데 수렁에만 빠지는 느낌이었음. 일 자체가 적성에 안 맞는 건가 싶기도 했고 그러다가 끝내 부서 이동 당하고 진지하게 다른 일을 고민하다가 당시엔 남친이던 남편에게 상담을 했었음. 남편이 말하길 너한테 정말 그 회사가 좋은 회사였으면 방치만 해두다가 부서 이동하는 너한테 선심 쓴답시고 미움받을 용기책을 주지 않았을 거다. 그 회사는 나에게는 좋은 회사가 아니라고 함. 그 이후로는 잘 알 수 있다고 응원이랑 조언 많이 해줬음. 이후로 이직도 좀 하고 하면서 경험도 많이 쌓고 자신감도 붙은 것 같아. 이번 달부터 이직해서 새 회사 다니고 있는데 월급 들어온 거 보니 삼 년 전 월급의 두 배가 들어와 있더라고. 추석 보너스 포함이긴 하지만 결혼 진짜 잘한 것 같아서 기분 좋아져 자랑해본다.
남편이 아니라 은인을 만났네.
우리 모두 행복하자.
본인의 사연이나 직접 찍은 동물 사진, 영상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썰zoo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